컨텐츠 꾸레기통 오픈했거든요? 단어 하나씩 적어서 저한테 주시면 왼쪽은 활용 가능한 걸로 오른쪽은 그냥 폐기 처분.
택 없어요?
<laughs>
컨텐츠 달라는 거 아니야? 이거 내가 쓸 거야.
주세요.
알았어, 알았어. 오케이, 하나 써서 줄게.
아, 컨텐츠 쓰레기 있어.
쓰레기를 주면 안 되고. <laughs>
자, 일단 한 개.
1.
여기 있어요.
주세요.
<laughs> 가차없이 볼 것도 없이 그냥 바로 버려버리네.
<laughs> 뭐야?
아,
아니, 아니, 재활용 가능하고.
아, 불가능해. 개똥을 어디다 써.
<laughs>
<laughs> 재활용도 좀 버려봐.
폐기 처분하지 마.
폐기 처분 해야 돼, 이거.
삐!
뭐 했길래? 뭐야, 바로 폐기 처분하는데?
마플.
예?
마플 화장실 가고 싶어?
아니요?
응가, 개똥, 소똥, 쥐똥. 이건 너무 많이 썼는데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, 드디어 처음으로.
드디어 통과됐어.
오케이. 처음.
<laughs> 이거 뭔데? 이거 어떻게 쓰는데? 있긴 해?
네?
있긴 해?
있네. <laughs> 아, 뭐야, 재활용 가능해, 이거?
일단 넣어볼게. <laughs> 일단 넣어볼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얘 뭐야? 강한 속은 뭔데? 버린다.
진짜 재활용 가능한 것 같아,
오케이. 오케이, 만족스럽다. 만족스럽다.
<laughs> 아, 대만족이죠.
<laughs> 이 자식.
완전 좋은 콘텐츠 줬다, 하나. 이름만 들어도 웃기다.
<laughs> 와. 도라에몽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마플 잘 뽑아내네. 만족스러워. 돌똥에 이른 칠각별똥. 콘텐츠로 쓸 때 됐지. 야야야야야, 너랑 똑같은 애 있다, 야.
<laughs> 어떻게 된 일이냐?
야, 너랑 똑같은 애 있다, 야.
왜?
어떻게 된 일이냐? 이쯤 되면 되지 않았나요?
여기까지만 받아보자.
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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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?
야, 이거 프로그램 이름 아니야? 이거 뭐 아침 프로그램 이름 아니냐, 이거? 쓰레기통 오픈 좀 해볼까? 버려진 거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하나씩 보자. 컨츠. 아! 응가. 강화 속은 뭐야 도대체?
그게
속.
강화속.
아.
쥐똥.
아유, 그거 좀 억지다.
소똥.
아, 패스. 탈락.
쥐똥, 소똥? 이게 더 억지 아니야? 쥐똥, 소똥, 개똥이 더 억지 아니에요? 쓸만한 거.
<laughs>
야, 그래도 5개 나왔네. 독각. 라마 혓바닥. <laughs> 섹시한 강하닭. 칠각별똥. 라마 혓바닥. 얘 라마 혓바닥 둘이 뭐 짰어?
라마 웨파도 뭐냐고.
나 이거 먹었었는데?
나도 이거 보고 썼는데. 섹시한 강하닭 좋았다.
<laughs> 여기 섹시한 강하닭 만족.
요요하게 누워있는 거 만들면 되는 거야.
<laughs> 유후 하는 거 만들면 될 것 같은데?
살짝 이런 느낌.
오케이, 좋았어. 좋은 꾸레기통이었다. 컨텐츠는 내가 가져가도록 하지.